할렐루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성경은 사사기 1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22절에 보면 요셉 가문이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였는데 그 성읍의 원래 이름은 루스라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은 성읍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보고 이 사람에게 성읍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알려준다면 너를 선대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쉽게 얘기하면 살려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면은 여호수아 2장에 나오는 라합의 이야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을 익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백성들을 이끌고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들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2장 11절에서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선대할 것을 요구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나안 사람에게서는 이러한 신앙 고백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셉 가문은 자기들의 마음대로 선대할 것을 약속해버린 것이죠. 표면적으로 볼 때는 문제가 없지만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없는 사람을 살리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결국 목숨을 구한 가나안 사람은 헷사람의 땅에 가서 자신의 성읍을 건축하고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고 한 것이죠. 이것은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기를 원하셨는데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이방 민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서 거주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나안 족속을 철저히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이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이에 대한 결과로 이스라엘이 타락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에서 계속 죄를 짓고 타락하는 배경이 반복이 되는 것이죠.
순간적인 나의 판단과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또한 좋은 게 좋다는 식의 타협도 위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신중하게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분별해야 할 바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길 가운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